제가 이번에 도쿄 여행을 다녀왔거든요. 쇼핑도 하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재밌는 여행하고 왔는데요. 근데 그 중에서도 도쿄 여기저기에 있는 뜨개샵에 다녀온 게 제일 재밌었어요. 일본 제실을 직접 볼 수 있어서 좋았고 또 가격도 진짜 저렴하더라고요. 마음 같아선 전부 다 사오고 싶었는데 고르고 골라서 사왔습니다. 그럼 제가 어느 샵에서 어떤 실 사왔는지 도쿄 뜨개샵 구경하고 온 영상 한번 보여드릴게요. 가보고 싶은 곳이 정말 많았지만 저는 이번에 유자와야 카마타점, 바느질 소품샵인 코하나, 다루마 도쿄, 오카다야 신주쿠 이렇게 네 곳의 샵을 방문했어요. 첫 번째로 보여드릴 곳은 유자와야 카마타점이에요. 이미 한국에서도 일본 뜨개실 성지로 유명하죠? 유자와야는 우에노역에서 가까운 곳에 오카치마치 요시이케점이 있지만 세 개의 건물이 모두 수예 관련 용품으로 가득한 카마타점에 비교할 순 없겠죠? 신주쿠역을 기준으로 편도 45분 정도 걸리기 때문에 여행 일정이 넉넉하다면 한번 방문해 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카마타점은 건물이 세 동이라 처음에 헷갈리실 수 있어요. 저도 일단 앞에 보이는 건물로 직진했는데 알고 보니까 뜨개층은 그 옆 6번 건물의 4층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6번 건물 4층에 도착하니까 눈앞에 수많은 뜨개실이 펼쳐지는데 이때부터 진짜 신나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마 뜨개인이시라면 이 기분 모두 공감하실 것 같아요. 유자와야 가격표에 보면 검은 글씨가 있고 빨간 글씨가 있는데요. 빨간 글씨가 멤버십 전용 가격이에요. 멤버십은 1층 카운터에서 계산할 때 말하면 가입할 수 있는데 멤버십 비용이 1년에 560엔인가 하니까 구입하려는 상품의 할인 가격 총합이 560엔보다 크면 가입하는 게 훨씬 유리하더라고요. 노리코 이치카와님의 자쿠리 가디건을 뜨려고 패턴을 구입해둔 상태라서 그 패턴에 어울리는 실을 찾고 있었거든요. 근데 마침 이 실이 눈에 들어왔어요. 브랜드는 처음 보는 브랜드인데 양털 60에 베이비 알파카 40의 혼용률. 만져보니까 너무 부드럽고 또 제가 좋아하는 내추럴 톤의 컬러로 구성되어 있더라고요. 모든 색이 다 예뻤는데 저는 제 피부톤하고 비교해보고 제일 잘 맞는 연한 베이지의 2번 컬러로 구입했어요. 요거 띠지가 주황색인 거랑 연두색인 거랑 굵기가 다르니까 참고하세요.
그리고 소노모노 알파카도 샀어요. 하마나카에서 출시된 소노모노도 제 위시에 있던 실이었는데 여기서 가격이 너무 좋은 거예요. 한국에서는 최저가로 살려고 그래도 볼당 9,000원이 넘어가는데 이거 참을 수가 있나요? 종류도 색상도 다양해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이보리로 집어왔습니다. 요걸로는 구상 중인 창작 패턴을 한번 떠보려고 해요. 그 밖에도 아메리, 오팔, 다루마 같이 유명한 실들도 많고요. 또 이렇게 저렴하게 행사로 판매하는 실들도 진짜 많더라고요. 양털인데 30g 10볼에 14,000원 가격이면 진짜 저렴하지 않나요? 만져보니까 비싼 실만큼 부드럽지는 않아도 가디건이나 자켓은 충분히 뜨겠더라고요. 너무 많이 사면 들고 가는 게 문제라서 꾹 참았습니다. 제가 유자와야 카마타점에서 구입한 총 금액은 15,558원이었는데요. 요거는 멤버십을 적용한 가격이고 멤버십을 적용하기 전에 가격은 한 18,000엔 정도더라고요. 한 3,000엔 정도 이득을 봤으니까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았습니다. 이거 멤버십 유지 기간이 1년인데 제가 1년 안에 유자와야에 다시 올 수 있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로 가볼 곳은 니혼바시에 있는 코하나입니다. 코하나는 뜨개샵은 아니고요. 수예용품을 전문으로 하는 가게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코하나는 일본 각지에 있는 장인들하고 협업해서 그들이 손으로 만든 핸드메이드 제품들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가게에 들어서니까 뭔가 공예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어요. 코하나 웹사이트에 들어가 보면 각 제품들의 배경 이야기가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걸 읽고 제품들을 만나니까 핸드메이드 제품의 가치가 더 잘 느껴지는 느낌이었어요. 일본의 이런 장인 정신이 돋보이는 제품들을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하나쯤 소장하고 싶은 제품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그만큼 가격이 조금 높은 편이니까 통장 주의하세요. 이건 단추 모양으로 생긴 바늘 붙이는 자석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거는 콩 모양 미니 가위인데 가죽 집까지 있어요. 이거 진짜 구입을 고민하다가 털실을 자르기에는 조금 작은 느낌이라서 내려놓았습니다. 또 이건 줄자인데 이거는 하나 구입했어요. 줄자는 뜨개질할 때도 유용하게 잘 쓰니까 하나 가지고 싶더라고요. 홈페이지 설명을 보니까 겉가죽은 오사카에서 또 줄자는 가나가와 현에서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겉에 가죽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요. 줄자가 양쪽 면 다 센티미터로 표기되어 있어요. 한쪽은 이렇게 10cm 단위로 색이 달라서 보기에 아주 편하네요.
이 단추도 아주 예쁘죠? 처음엔 평범한 실로 만든 단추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리사이클된 페트병으로 만들어진 거라고 하더라고요. 크기는 18mm가 가장 큰 사이즈라서 약간 아쉬웠지만 어디서 쉽게 보기 힘든 예쁜 단추라서 요것도 구입했습니다. 베이지색으로 5개 달라고 하니까 사장님께서 뒤에 창고에서 한아름 들고 오시더라고요. 코하나는 구경만 해도 정말 즐거워지는 가게였어요. 사장님도 진짜 친절하시고요. 코하나는 도쿄 동쪽에 위치하고 있으니까요. 관광하시다가 꼭 한번 들러보세요. 다음으로 둘러볼 곳은 다루마 도쿄입니다. 저는 다루마를 패턴북으로 처음 만나봤어요. 그래서 다루마의 실을 직접 보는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다루마에 가면 실뿐만 아니라 패턴북에 나온 작품들의 샘플도 많고 또 직접 입어볼 수도 있다고 해서 꼭 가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자신들의 패턴과 실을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샵은 꼭 한번 방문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샵에 방문해서 완성작과 스와치, 또 인테리어까지도 직접 경험하면 그들이 추구하는 컨셉과 느낌을 훨씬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되니까요. 실들을 보고 있으니까 뭔가 이걸로 아주 멋진 걸 만들 수 있을 것 같은 영감이 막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이런 fluffy한 실을 되게 좋아해서 이 기기라는 실에 관심을 가지고 방문을 했었는데요. 실물을 보니까 이 울로빙의 남색이 아주 마음에 들었어요. 약간 멜란지인데 크게 튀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다루마의 점원분들도 아주 친절하세요. 진열된 샘플을 구경하고 있으니까 시착이 가능하다고 먼저 권해주기도 하시고요. 또 사이즈도 다른 것도 가져다 주셨어요. 안 되는 일본어에 영어를 섞어서 대화했는데 뭔가 같은 뜨개인이라서 그런지 의사소통이 다 되더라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다루마 패턴북은 8번인데 그 중에 이 지그재그 요크 풀오버의 원작실이 아까 봤던 울로빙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울로빙을 구매해서 떠보기로 했어요. 원작의 메인 컬러는 블랙이지만 저는 아까 마음에 담아두었던 네이비를 메인 컬러로 바꿔서 구입했어요. 총 14볼의 실을 구매했고 금액은 15,122엔이 나왔습니다. 다루마샵에서 면세는 되지 않아요.
사실 다루마샵에서 직접 구입하는 건 금액적으로는 큰 이득은 없어요. 물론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는 저렴하지만 멤버십 제도가 있는 yuzawaya 같은 멀티샵에서 구입하는 게 금액적으로는 이득이에요. 그렇지만 제가 다루마에서 구입한 이유는 다루마 브랜드의 컨셉을 물씬 느낄 수 있는 곳에서 그들의 실을 직접 구입하는 경험도 비용만큼 값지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어요. 다루마에 찾아가고 실과 샘플, 또 스와치를 마음껏 구경한 다음 직접 구매까지 하는 건 역시 예상했던 대로 아주 즐거운 경험이었습니다. 마지막은 오카다야 신주쿠예요. 사실 여기서는 아무것도 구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방문 기록 정도로만 남겨보려고 해요. 여기는 좀 인상 깊었던 게 매장이 신주쿠 한복판에 있다는 사실인데요. 우리나라로 치면 명동 한복판에 이 정도 넓이의 매장이 있다는 건데 그게 인상적이었어요. 카마타점까지 갈 시간이 없는 분들이라면 오카다야에 방문하셔도 원하시는 실을 어느 정도는 다 구하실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또 구비된 패턴북의 종류가 아주 다양하고 미리 볼 수 있게 샘플도 많아서 일본 도안 패턴에 익숙한 분들이라면 여기서 보물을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따로 멤버십 제도 같은 할인은 없지만 그래도 한국에서 직접 구입하는 것보다 훨씬 저렴하고 또 물건 종류도 다양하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방문해보세요. 아, 건물 1층이 화장품 가게여서 헷갈리실 수 있어요. 화장품 가게가 보이면 안심하시고 5층으로 올라가세요. 이렇게 제가 다녀온 네 곳의 도쿄 뜨개샵들을 나눠봤는데 어떠셨나요? 여행 중에 그 나라의 뜨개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것도 좋았고 또 유명한 실들을 직접 볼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어요. 다음에 다른 나라를 여행하게 되면 그때도 뜨개 투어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뒤이어서 쇼핑 잡화편도 올릴 예정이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감사합니다.